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예수님의 문제 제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하나 더 있는데, 여러분, 감사는 표현이라는 사실이에요. 제가 어느 책에 보니까요, 이 감사를 한자풀이로 참 의미 있게 했더라고요. 감사는요, 한자로 느낄 감, 사례할 사자래요. 중요한 게 뭐냐? 감사는요, 느낄 감. 우리가 하고 있는 건 그냥 느낄 감 하나로 이미 이루어졌지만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? 중요한 건 저 사자인데요. 사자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? 앞에 말씀 한자가 있고 뒤에 솔 사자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감사할 때 사가 뭐예요? 우리가 화살을 쏘는 것처럼 우리가 말로 감사를 쏘아야 된다는 거예요. 말로 그 사실을 표현하는 것까지가 감사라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대부분 우리가 놓치는 게 부부간에도 선생님에게 또 어떤 교회의 어떤 고마운 분에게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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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 감? 우리 이렇게 사는 게 우리 느낄 감. 당신 고마운 거 다 나 안다고. 당신이 내게 얼마나 고마운지 나 다 안다고. 감, 감, 여보 감, 감. 이게 좀 웃기지만요, 이게 실제로 우리의 모습이에요. 느끼는 것만으로 안 된다. 활을 쏘듯이 말씀 한자에 쏠 사자라 그러잖아. 말로 그것을 표현하는 것까지가 감사다. 여러분, 오늘 이런 부분에서요, 참 우리가 놓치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윌리엄 아스워드라는 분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감사를 느끼지만 표현하지 않는 것은 선물을 포장해 놓고 주지 않는 것과 같다. 야, 이 너무나 와닿는 이야기 아닙니까? 왜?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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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 이래갖고 상대방이 못 알아들어요. 선물 포장만 해놓고 주지 않으면 그거 안 준 거예요. 내 니한테 주려고 포장 내가 얼마나 많이 해놓은지 아는 우리 집에 창고에. 그 정신 나간 이야기예요. 포장하는 것까지가 아니라 선물은 그것을 전해주는 것까지란다면 우리가 놓치는 게 뭐예요 지금?